심하게 할 때 찔끔 새더라고요. 아, 이 창창한 나이에 요실금이라니. 도레미파썰하니도. 임산부 열 명 중에 세 명에서 네 명이 겪고 있다는 이 무서운 질병, 바로바로 요실금입니다. 그 세 명 중에 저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임신을 하게 되면 분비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속옷을 자주 갈아입는 게 위생적으로도 좋은데요. 안 그래도 자주 갈아입어야 되는데 요실금 증상까지 있으니까 아, 이 창창한 나이에 요실금이라니. 저는 나중에 나이가 들면 힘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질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출산을 하고 나서 생기면 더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임신 중인데 요실금이 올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 해봤거든요. 많은 임산부들이 겪고 있는 질병이더라고요. 그래도 저만 그런 건 아니니까 참 다행이긴 한데요. <laughs> 요실금은 일상적으로 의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소변이 찔끔찔끔 새어나오는 그런 현상을 말을 하는데요. 그럼 요실금이 항상 있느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발동을 하는 시기가 있는데요. 뭘까요? 크게 웃을 때 아니면 기침할 때 심해져요. 아, 나 요실금이 있구나 라고 처음 느꼈던 시기가 바로 코로나였습니다. 코로나는 기침이 심하잖아요. 기침을 심하게 할 때 찔끔 하고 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자꾸 새니까 기침하는 게 무서워지더라고요. 기침이 나오려고 하기 전에 다리를 꼬고 이렇게 앉으면 최대한 막을 수는 있는데 하, 그래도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임신하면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많은 증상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임신 중에 일어났던 증상들이 출산을 하면 바로 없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회복되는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곤 하는데요. 아예 완치가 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요실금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계속 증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십 퍼센트에 들고 싶지 않아요. 제발. 좋아졌던 사람들도 나이가 들면서 폐경이 되면 다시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케겔 운동을 통해 열심히 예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예상하지 못했던 임신 증상 알려드릴게요. 안녕!